자, 안녕하십니까. 붕어에미치다 진행자 박동우입니다. 오늘 낚시를 진행을 할 곳은 충청북도 괴산에 있는 작은 수로입니다.
포인트 앞쪽으로 수초가 적당히 발달되어 있고 바닥도 깨끗하여 낚시를 하기엔 아주 쾌적한 포인트입니다.
자, 오늘 이제 낚시 미끼는 옥수수하고 글루텐하고 지렁이 이 세 가지로 낚시를 진행을 할 거고요. 바닐라 글루텐하고 고구마 글루텐인데요. 단맛이 있어서 붕어가 좋아하지 않을까. 그래서 오늘 옥수수하고 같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지금 시기에는 항상 저녁 타임이 굉장히 좋거든요. 저녁 먹는데 자동빵 됐어요. <laughs> 다 안 엉켜서 3대나 4대 정도 감은 것 같아요. 아, 붕어 예쁘게 생겼습니다. 7치 정도쯤 되는 예쁜 찌부를 밝히면서 이제 붕어가 들어왔으니까 낚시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붕어니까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게. 자, 이제 찌부를 다 밝혔고 지금 이제 어둠이 살살 내려오고 있는데요.
어둠이 내리고
올라온다, 올라온다. 없어. 다리대. 우와, 오우. 어우, 침 제대로 쓰네. 어우. 그래도 붕어는 좀 찌를 깨끗하게 쭉 올리네요. 아. 아이고, 씨알이 아주 크진 않지만, 자, 8치 정도쯤 되는 예쁜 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올라온다. 아유. 아우, 입질이 너무 빠르네요. 올라온 듯 싶더니 옆으로 좀 바로 뱉어버렸어요. 올라온다. 조명 켜놓고 있는데 올라올라나? 올라와. 저봐, 많이 못 올리는 거 보세요. 올라온다. 그렇지! 이거 보세요. 지금 한 마리. 그렇지. 야, 왼손으로 챔질했는데 빼놓고. 어우. 진짜. 야, 뜰채로 뜨자. 붕어가 그래도. 자, 한 8치쯤 되는데요. 이것도, 아, 붕어는 잘 생겼네요. 이거보다 좀 큰 붕어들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마리째 나왔습니다.
올라온다, 올라온다. 잠깐만요. 야, 좋아. 오, 야, 얘 눈 쓰는 거 봐라. 오, 힘을 대단하게 써. 자, 그래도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제일 큰 게 나왔네요. <laughs> 오, 한 9치 정도 될 것 같아요. 자, 어우, 힘이 뭐 장사네요, 진짜. 그치? 좋아. 야, 자. 그래도 밤이라고 씨알이 조금 굵어졌네요. 일단 한 8치? 8치, 9치 글루텐 먹고 나온 첫 붕어입니다. 아, 붕어 잘생겼네요.
계속되는 붕어들의 입질은 가을밤 낚시의 묘미를 더함. 밤새 이어졌던 힘좋은 녀석들과의 낚시는 잊을 수 없는 가을밤 추억을 더했습니다. 이곳에서의 입질은 새벽까지 이어졌습니다. 그렇게 하룻밤의 아쉬움과 희열을 뒤로하고 다음을 기약하며.
자, 이제 하룻밤 낚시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. 하루 낚시를 즐길 수 있어서 좋았고요. 진짜 좋은 붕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